안녕하십니까, 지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쌍둥이 패러독스를 할 차례입니다. 잠깐 지난 시간을 상기해 봅시다. 아인슈타인은 만년의 공식 석상에서 자기가 평생 주장해온 바와 배치되는 이야기를 배치되는 줄도 모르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원래 논쟁을 할 때 이기는 제일 쉬우면서도 강력한 방법은 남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어준 후에 그 주장의 모순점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상대성 이론을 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자기 주장을 일관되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의 사상을 이어받은 그 상대론자들도 쉽게 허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름 아닌 그들 자신의 주장으로 말이죠. 파인만은 광자시계의 결론, 빠른 속도에서는 시간이 늘어난다는 주장을 강화하기 위해서 두 가지 예를 듭니다. 하나는 뮤 중간자, 그러니까 뮤온이고, 하나는 쌍둥이 패러독스입니다. 뮤온은 좀 이따가 하기로 하고 일단 쌍둥이 패러독스부터 하겠습니다. 쌍둥이 패러독스는 다들 아실 겁니다. 한날 한시에 태어난 쌍둥이 그 중에 한 명이 우주선을 타고 아주 빠른 속도로 우주여행을 한참 하고 돌아왔더니 지구에 남은 형제는 폭삭 늙어 있더라. 그런 겁니다. 근데 이게 왜 패러독스라고 부르냐 하면은, 우주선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특수상대성 이론에 의거해서 보면은 우주선은 가만히 있고 지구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여행을 갔다가 돌아온 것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주선에 있는 사람이 늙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상대론자의 평소 주장에 앞뒤가 안 맞는 부분이 있다고 그를 지적했기 때문이죠. 이에 대해서 상대론자들의 입장은 아주 오만합니다. 파인만은 상대론에 대해 이해가 떨어지는 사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마틴 가드너의 경우는 프랑스의 철학자 베르그송에 대해서 종이를 낭비하며 라든가 수학에 대해서 거의 알지 못해도 위대한 철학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을 뿐이다 라는 식으로 혹평을 합니다. 에딩턴의 경우에는 1919년 11월 6일의 왕립학회 회의에서 루드윅 실버슈타인을 만났을 때 실버슈타인이 상대론을 이해한 3명 중 하나로 에딩턴을 거론하자 에딩턴이 세 번째 사람은 누굴까 하고 고민을 했다고 한 이야기가 유명하죠. 그저 망상에 불과한 상대론을 가지고 잘난 척 올림픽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bluffing을 할 때 세게 나가죠. 에딩턴 같은 경우에는 블랙홀의 존재를 예견한 찬드라세카르를 몰아붙였는데 결국에는 찬드라세카르가 옳았지요. 나중에 중력 렌즈의 이야기에 에딩턴 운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상대론자들이 오류를 지적하는 사람들에게 쌍둥이 패러독스는 패러독스 자체가 아니라고 그렇게 잘라 말합니다. 그들의 주장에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내용은 특수상대성 이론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막 바꿔 말하자면은 그 특수상대성 이론으로는 그러니까 쌍둥이 패러독스를 깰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파인만이 어떻게 주장을 하느냐 하면은 우주선을 타고 먼 곳으로 갔다가 되돌아오려면은 어디선가 유턴을 해야 된다. 근데 유턴을 하기 위해서는 우주선이 감속을 해야 된다. 이러한 가속 운동을 하면은 우주 비행사를 비롯한 모든 사람과 물건이 힘을 받는다. 그런데 지구의 집에서 가만히 있는 사람은 이러한 힘을 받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주선을 타고 나간 사람과 집에 가만히 있는 사람은 입장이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즉 가속도가 핵심입니다. 파인만의 교과서에는 여기서 끝인데 그 쌍둥이 패러독스에 대해서 논쟁을 해보면은 그 후에 또 계속 이런저런 주장이 붙어 있습니다. 거의 이런 흐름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우주선이 감속을 하는 것이 아니라 원을 그려서 돌아오는 것이다. 그리고 그에 대한 반박은 원운동은 등속운동이 아니라 가속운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다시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우주비행사가 지구에서 멀어지는 A를 타고 가다가 다시 B로, 그러니까 지구로 가는 우주선 B로 옮겨 타고 온다. 그러니까 이 주장은 가속 때문이라는 파인만의 주장 때문에 나온 반박인데, 여기 대해서는 상대론자가 좀 모호하게 대답을 합니다. 첫 번째로 이 급격한 관성력의 변화를 사람이 견딜 수가 없다. 그렇지만은 이 반박은 좀 그런 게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를 묻고 있는데 좀 다소 엉뚱한 데가 있죠. 안 그렇습니까? 논점 일탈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또 다르게 대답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주선 B도 지구에 내리려면은 감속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B도 가속운동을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다. 이런 대답을 한 것이죠. 또 그러면 여기서 또 파생된 질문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주선 B가 지구를 스쳐가는 순간에 쌍둥이 형제들의 노화 정도는 어떠냐? 그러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 뭐라 하느냐 하면은 서로 만난 게 아니기 때문에 패러독스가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마틴 가드너의 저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전파 천문학자 생각해 보십시오. 전파 천문학자의 다리는 이미 부러져 있는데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나는 내가 보지 못했으니까 전파 천문학자의 다리는 안 부러졌다 이렇게 하면 그런 억지를 쓰는 격이 아닙니까? 이게 제대로 된 논쟁 같습니까?
진짜 어처구니가 없을 지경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대론자들의 주장의 핵심은 가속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특수상대성 이론으로는 쌍둥이 패러독스를 깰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회피를 하는 거죠. 그렇지만은 우리는 시간 지연의 핵심이 가속도가 아니고 속도였다는 점을 기억해야 됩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앞 시간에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보신 분들은 시간 지연은 속도에 의해 생긴다고 상대론자들이 주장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분명히 가속도가 아니라 속도였습니다. 속도. 자, 파인만을 비롯해서 상대론자들은 쌍둥이 패러독스는 가속이 있다는 점에서 패러독스조차 아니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말은 가속을 하지 않으면 그럼 시간 지연이 생기지 않는다는 뜻입니까? 그렇지만은 그렇게 대답을 할 수는 없을 거란 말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빛의 속도는 일정하니까 등속 운동이지요. 가속 운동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왜 빛의 시간은 지연된다고 했을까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빛과 우주선은 다르다 이런 식으로 또 대답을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천만의 말씀이죠. 상대론자들은 상대성 이론을 주장할 때 항상 늘어놓는 말이 뭐냐 하면은 속도를 가지고 움직이면 시간이 늘어난다 그랬습니다. 광자시계를 설명할 때만 해도 파인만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주선의 속도 U가 클수록 시간이 지연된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절대로 가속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교과서의 내용에 따라서 속도에 의해 시간이 지연되므로 우주여행을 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지구의 형제가 자신보다 나이가 많거나 같아야 된다가 되고, 지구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특수상대성 이론의 그 논리대로 우주여행을 한 형제가 자기보다 나이가 많거나 같아야 된다. 그리고 그 둘을 주장할 권리는 동등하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우주여행을 한 사람이나 안 한 사람이나 나이가 같아야만 합니다. A가 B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동시에 B가 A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A equal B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결론 내면은 대전제인 시간이 지연된다는 것이 명제가 무너지게 됩니다. 상대성 이론은 과학계에서 편의점 삼각김밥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유통기한이 지났으니까 폐기해야 됩니다.
상대론자들은 자꾸 이런 식으로 엉뚱한 얘기를 하면서 논점을 흐리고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광속의 99.8%로 등속 직선 운동을 하는 우주선의 우주비행사가 느끼는 시간이 그 경부고속도로에서 계속 급가속을 하는 자동차의 운전자가 느끼는 시간에 비해서 빠릅니까 느립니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답은 그 파인만의 견해가 녹아있는 교과서에 의해서 한번 내봅시다. 그 파인만의 쌍둥이 패러독스에 대한 견해에 따르면은 시간 지연은 가속도가 있어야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고속도로를 달리는 자동차의 시간이 엿가락처럼 늘어나게 되겠죠. 광속의 99.8%로 달리는 우주선은 등속 운동이기 때문에 시간 지연이 없어야만 하겠죠. 그죠? 그런데 또 역시 마찬가지로 파인만의 교과서대로 광자시계를 설명할 때 생각해 봅시다. 광자시계에서는 우주선의 속도에 의해서 시간 지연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상대론자들도 아인슈타인을 닮아서 그래 자기 주장이 모순이 있죠. 뭐 더 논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 시간 낭비가 맞습니다. 제가 상대론자에게 초현대식으로 하나 더 물어보겠습니다. 가속 과정 없이 처음부터 원하는 속도를 내고 감속 없이 유턴을 할 수 있는 우주선이 있다고 칩시다. 그 우주선으로 광속으로 오랫동안 우주를 여행하고 온 사람은 자신의 쌍둥이 형제에 대해서 비해서 늙었을까요? 아니면 더 젊을까요? 이런 우주선이 어디 있나 이런 말은 하지 마십시오. 밤하늘만 쳐다봐도 도처에 UFO들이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그렇게 헛소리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나중에 진도 나가면 UFO의 비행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요전에 어디냐, 미국에선가 UFO의 비행기술을 적용한 비행기를 특허 신청을 했다고 그런 얘기가 나왔었죠. 물론 그게 증명이 안 됐다는 식으로 반려가 됐다고 들었는데, 제가 보니까 이번에는 제대로 짚었더군요. 그 전에 나왔던 그 뭐더라, TA 머시기 하는 그 삼각형의 그거는 제대로 된 기술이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짚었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저는 벌써 몇 년 전에 책으로 다 써서 출판했습니다. <laughs> ISBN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주인은 없다고 믿는 것은 그 상상력이 한낱 광속에 매여가지고 거대한 우주의 그 공간을 극복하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나중에 UFO의 비행 원리를 가르쳐 드린다는 이유는 그런 잘못된 관념을 깨뜨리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명은 우주 문명이거든요. 그 관념을 깨뜨리지 못하면 반드시 도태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뮤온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 뮤온에 대해서는 파인만도 내부 구조나 붕괴 이유를 모른다고 했습니다. 모른다고 말하는 것 치고는 꽤나 신념을 담아서 주장을 하는데, 어쨌든 모른다고 그렇게 고백한 걸 물고 늘어지기도 좀 그러니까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죠. 파인만은 수명이 2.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초인 뮤온이 거의 광속으로 내달려도 600m 정도를 갈 뿐인데 10km 상공에서 생성된 뮤온이 지표면에 도달할 수 있는 이유는 시간 팽창에 의해 수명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것이 상대성 이론의 증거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의 피조물 중에서 이 원리로부터 자유로운 존재는 아직까지 단 한 번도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쯤 되면은 파인만이 머리가 나쁜 건지 아니면 대놓고 거짓말을 하는 건지 그게 궁금해집니다. 그 상대성 원리의, 그러니까 상대성 이론의 원리로부터 자유로운 피조물은 많은데 그건 다음에 다루도록 합시다. 뮤온의 속도는 광속의 99.8%이고 등속 직선 운동으로 지구에 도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전에 쌍둥이 패러독스에서 새로운 질문을 할 때 광속의 99.8%로 등속 직선 운동을 하는 우주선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게 바로 이 뮤온을 두고 한 이야기입니다. 쌍둥이 패러독스에 대한 파인만의 해설에 의하면 시간 지연은 가속도가 있어야만 생기는 것인데 뮤온 파트에 오니까 또 얘기가 달라지죠. 지금 현실에서 이런 식으로 자기 좋을 대로 말을 막 바꾸는 사람은 뭡니까? 사기꾼이죠. 자, 그 다음에 뮤온이란 것은 우주선, 그러니까 cosmic ray 말입니다. 그 cosmic ray에서 발견된 입자라서 말 그대로 우주에서 온 겁니다. 그렇지만은 해수면에서도 많이 발견되는데요. 그러면 왜 10km 상공에서 생성된다는 설을 강조하느냐? 그거는 해수면에서 생성된다고 말하자니까 시간 팽창의 근거로는 쓸 수가 없고, 또 반대로 우주에서 생성된다고 하면 이번에는 광속을 아득하게 넘어버리기 때문에 그냥 그래서 우주선이 10km 상공에서 지구 대기를 때려서 생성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실제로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편할 대로 그냥 갖다 붙인 거에 가깝습니다. 또 이 주장은 뮤온의 수명에 관한 주장과 마찬가지로 물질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입니다. 물질이란 것이 뭔지 그 정체를 모르기 때문에 실험실에서 뮤온을 가속시키면은 뮤온이, 그러니까 수명이 늘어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뮤온의 내부 구조나 붕괴 이유를 모른다고 고백을 했는데, 모르면은 그냥 주장 자체를 안 했으면 좋았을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을 갑니다. 지구의 과학자들은 물질의 정체뿐만이 아닙니다. 중력이나 질량, 빛, 기타 제대로 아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심지어는 현대 문명이 전기 문명인데도 불구하고 전기와 자기의 정체를 제대로 모릅니다. 지금까지 지구인은 정체도 모르는 걸 그냥 써왔던 겁니다. 백과사전에 나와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싶지요. 나중에 백과사전에 어떤 오류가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기 파트에 대해서 말이죠. 기대해 주십시오. 나중에는 우주의 구조, 법칙, 그리고 그런 것을 설명 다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물질 창조법 이런 것도 가르쳐 드립니다. 빈말이 아니니까 그냥 따라오십시오. 각설하고, 가속기 안에서 입자가 수명이 늘어나는 이유는 시간이 늘어나서가 아닙니다. 너무 단순하게도 에너지를 줬기 때문입니다. 물질은 곧 에너지라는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지요. 이 개념은 아인슈타인이 아니고 J.J. 톰슨에 의해서 처음 이제 제시가 됐는데, 원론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입자의 본질은 에너지입니다. 에너지의 에테르에 대한 진동 상태가 어떤 입자로 관측되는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그 진동 범위를 유지하지 못하면 또 다른 입자 혹은 에너지로 관측되는 것이고, 그것을 지금까지 붕괴라고 말해왔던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아인슈타인의 주장이 정말로 제대로 검증된 것인지 그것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당연한 얘기이긴 한데 진짜로 허술한 검증을 하고서는 그냥 우겼을 뿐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